이번 시간에 함께 볼 작품은 프레젠테이션의 내용 조직 구성 원리와 언어 표현에 대한 부분입니다. 고등학교 화법과 작문 교과서를 바탕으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용 조직의 일반 원리에 대한 부분인데요. 내용 조직의 일반 원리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먼저는 시간 순서에 대한 조직인데요. 시간 순서는 일단은 그 무언가 네, 사건의 네, 시간적 순서에 따라서 네, 순서에 따라서 네, 내용을 배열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대개는 네, 뭐 과거, 현재, 네, 미래로 가기도 하고 네, 아침에서 저녁으로 가기도 하는 이러한 것인데요. 어, 이러한 시간 순서에 따른 조직이 갖고 있는 특징은 그 사건의 발생, 사건이 발생하고 이 사건이 진행되는 네, 이 과정에 대해서 네, 내용이 굉장히 일관성 있게 네, 내용이, 내용이 일관성 있게 구성된다라고 하는 것에 있어서 네, 굉장히 효과적이고요. 네, 시간 순서로 되면은 내용이 네, 체계적으로 정리가 됩니다. 내용이 체계적으로 정리가 되기 때문에 무언가 청자나 네, 독자가 네, 이해를 쉽게 할 수 있는, 이해를 도울 수 있습니다. 보통은 무언가 기사문이나 네, 보고문과 같은 곳에 많이 쓰이는 네, 조직 원리입니다. 네, 두 번째는 공간적 순서에 따른 건데요. 공간적 순서라고 하는 것은 네, 대개는 그 사물이 놓인 사물이 놓인 순서나 또는 그 필자, 네, 화자, 필자나 화자의 그 시선 이동에 따라서 이것들이 이루어지는데요. 뭐 예로는 먼 곳에서 네, 가까운 곳으로 가거나 위에서 아래로 가거나 하는 것들이 네, 공간적 순서에 따른 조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것은 그 대상의 특징 그리고 모습, 네, 이와 같은 내용의 그 효과적인 네, 이런 것을 설명하기에 굉장히 효과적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대개는 무언가 지형이나 네, 풍경 또는 어떠한 생물의 형태, 네, 기계의 구조 등을 나타낼 때 주로 쓰입니다. 네, 세 번째 원리는 논리적 순서에 따른 건데요. 논리적 순서라고 하는 것은 네, 논리적인 논리적 과정 그리고 절차에 따라서 네, 내용을 조직하거나 네, 전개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네, 대개는 이와 같은 예시로는 네, 원인과 네, 결과를 이야기하는 네, 인과적 방법이 해당되고요. 또는 어떠한 문제를 제기하고 나면은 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해결책을 이야기하는 문제 해결식 방법, 무언가 관련된 주제를, 관련 주제를 엮는 방법, 네. 이러한 것들이 되게 논리적 순서에 따른 조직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논리적 순서에 따른 조직은 보통 그 사물의 네, 특성을, 사물의 특성이나 네, 본질을 설명할 때, 사물의 특성이나 본질을 설명할 때, 또는 일정 어떠한 사회 현상, 네, 사회 현상이나 네, 자연 현상을 설명할 때, 자연 현상을 설명할 때, 또는 어떠한 걸 논증할 때, 네, 이러할 때에 주로 쓰이는 방법입니다. 네, 그랬을 때 또한 그 프레젠테이션은 발표 목적과 대상에 따라서 그 적합하게 내용을 구성해야 되는데요. 목적과 대상은 앞부분에서 설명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따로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정보 전달에 뭔가 목적을 고려해야 된다라고 하는 건데요. 이 정보 전달의 목적을 고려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 정보 전달의 목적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자신이 알고 있는 정보, 자신이 알고 있는 정보를 네, 바로 상대가, 상대가 이해하기 쉽게 전달하는 것이 전달하는 것이 바로 그 목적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네, 세부 목적을 세부 목적을 파악하고 네, 이에 따른 이에 따른 방식으로 네, 내용을 구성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 과정에서는 네, 정보 전달의 설명 대상을 고려하는 네, 고려하는 경우들이 고려를 해야 되는데요. 정보 전달의 설명 대상을 고려한다라고 했을 때 그 설명 대상으로는 크게 이렇게 좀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는 사람과 사물, 네, 두 번째는 사건, 세 번째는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 과정, 네 번째는 어떤 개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사람이나 사물 같은 경우는 그 설명 대상의 구조 또는 뭐 쓰임, 이런 외형, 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네, 설명할 내용, 뭔가 그 특성을 네, 설명할 때 이 사람과 사물을 고려해서 네, 설명하면 좋을 것 같고요. 사건 같은 경우는 대개는 그 사건의 순서, 사건의 순서나 또는 무언가 공간의 이동, 네, 사건의 원인과 결과, 네, 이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네, 설명을 하겠죠. 현상이 일어나는 과정이라고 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 과정이다라고 하면은 그 이, 어떤 그 결과물이 결과물이 만들어지는 단계, 그리고 절차, 네, 이러한 부분들을 고려해야 할 거고요. 네, 개념이라고 하면은 그 정의 또는 속성 이런 것을 좀 고려해 가지고 네, 설명할 내용을 구성할 필요가 있습니다. 좀 더 세부적인 내용 전개 방법을 이야기하자면은 시간성을 고려하는 것과 시간성을 고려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시간성을 고려하는 것으로서는 서사와 과정 그리고 인과가 있는데요. 서사라고 하는 것은 시간의 네, 경과에 따라 설명하는 걸 말합니다. 시간의 경과에 따라 설명하는 것. 그래서 대개는 무엇에 집중합니다. 무엇에 중점을 두고 서술하는 것을 서사라고 이야기하고요. 네, 과정이라고 하는 것은 일의 절차나 네, 순서에 집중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대개는 어떻게, 어떻게에 중점을 둡니다. 인과는 네, 원인과 결과에 집중하죠. 원인과 결과에 하기 때문에 대개는 왜라고 하는 부분에 중점을 두어서 서술하게 됩니다. 네, 시간성을 고려하지 않는 것에는요, 네, 뭔가 정의, 분석, 분류, 네, 그리고 그 하단 부분에 네, 예시, 비교, 대조, 네, 유추까지 있는데요. 네, 정의라고 하는 것은 시간성은 필요 없죠. 왜 그러냐? 이것은 그 대상, 대상과 그 개념의 의미, 의미를 엄밀하게 규정하면 되는 그러한 방법이기 때문이고요. 분석이라고 하는 것은 네, 대상이나 개념을 네, 나누고 쪼개어서 쪼개어 특징을 밝히는 특징을 밝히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분류는요. 네, 분류는 대상이나 대상이나 개념을 네, 공통적인 공통적인 특성으로 구분하는 네, 방법이고요. 네, 예시, 예시는 네, 원리나 개념을 원리나 개념을 네, 구체적으로 이해하기 위해서 구체적 이해를 위해서 바로 예를 네, 예를 들어 설명하는 설명하는 방법이고요. 비교, 대조는 네, 둘 이상의 둘 이상의 사물이나 개념, 네, 개념의 그 공통점 또는 차이점을 중심으로 설명하는 방법입니다. 네, 유추는, 유추는 그 낯선 대상을 낯선 대상을 익숙한 것에 네, 비유해서 네, 설명하는 방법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목적과 대상에 따라서 다양한 전개 방법, 설명 방법이 있으니 이런 것들도 고려해서 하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마지막으로는 정보 전달 과정에서 그 언어 표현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부분인데요. 먼저는 객관적 관점에 따른 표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이것을 해서 첫 번째는 먼저 정보를 과, 네, 정보를 과장, 네, 과장이죠. 네, 과장하거나, 과장하거나 축소하거나 왜곡하는 표현들을 네, 사용하지 않아야 되는데요. 뭐 예를 들면 이 과장하는 표현으로는 뭐 완전히 또는 뭐 절대로, 뭐 굉장히, 네, 뭐 엄청나게, 네, 뭐 너무 이와 같은 표현들, 좀 이러한 표현들은 네, 객관성을 상실하게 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고요. 네, 또는 뭐 극단적 표현이라고 할 수 있는 뭐 최상, 최고, 뭐 또는 반대로 열악하다, 네, 절대 뭐 하지 말아야 된다. 이러한 것들 또한 네, 극단적 표현이기 때문에 네, 극단적 표현이기 때문에 극단적 표현이기 때문에 네, 사용하지 않도록 좀 주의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네, 무언가 틀림없이 뭐뭐 할 것이다. 틀림없이 이런다. 뭐 절대적으로 뭐 이와 같다 라고 하는 듯한 네, 그렇게 주관성이 네, 주관적인 단정이 들어가 있는 표현 또한 네, 객관성을 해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네, 두 번째로는 네, 추측하는 표현을 네, 사용하지 않아야 될 텐데요. 이 추측하는 표현을 사용하면은 네, 정보의 네, 정확성이나 네, 신뢰성을 네, 떨어뜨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측하는 표현은 좀 자제하면 좋은데요. 뭐 예를 들면은 뭐뭐인 것 같다. 네, 뭐뭐인 듯하다. 뭐뭐로 추정된다. 뭐뭐로 보인다. 이와 같은 네, 뭐 표현이거나 뭐뭐라고 생각한다. 네, 뭐뭐라고 판단된다. 와 같은 네, 이러한 추측성 표현들은 네, 화자의 주관성을 드러내기 때문에 객관적 관점에서 좀 조심해야 되면 좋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간결하고도 명료한 표현을 사용해야 되는데요. 그 첫 번째로는 장황한 표현을 사용하지 않아야 됩니다. 네, 무언가 어구나 네, 문장이 문장이 지나치게 길다 라고 하면, 길고 하면은 사용하지 않는 게 좋고요. 네, 복잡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길고 복잡하면은 이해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짧게 간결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모호한 표현 네, 사용하지 않아야 되겠는데요. 이 모호한 표현은 무언가 그 두 가지 네, 이상의 네, 의미로 네, 해석이 되거나 무언가 의미가 명료하지 않았을 때, 그랬을 때 뭐 정보를 전달하는 데 있어서 정확하게 정보를 파악하기가 어렵습니다. 마지막으로 불필요하거나 네, 상투적인 표현을 사용하지 않아야 할 텐데요. 뭐 같은 말을 반복하거나 같은 말을 반복하거나 또는 무언가 과도한 수식어, 그리고 의미 없는 의미 없는 상투적 표현들, 의미 없는 상투적 표현들. 어, 예를 들면은 뭐 뭐뭐 뭐뭇이라 하지 않을 수 없다. 네, 뭐뭇이라 하지 네, 않을 수 없다. 거나 뭐 뭐뭇을 부인할 수 없다. 네, 뭐뭇의 다름 아니다. 뭐뭇의 다름 아니다. 뭐 뭐뭇을 부인할 수 없다. 네, 이와 같은 네, 상투적 표현들은 네, 발표 과정에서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학습한 내용들을 바탕으로 네, 그 프레젠테이션의 내용 조직하고 구성의 원리는 이러하고 그리고 이어서 이 과정에서 언어 표현을 이렇게 써야 되는구나 하는 것들을 파악해서 발표가 더욱더 네, 성숙해지면 좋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